어, 이번 달 첫째 주에 저희 시월 생일자들 다 같이 일어나서 이제 축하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셋째 주는 어, 각 마을과 이제 팀을 위해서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네, 전체 다 일어서면 네, 저희 모두가 일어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순서를 정해서 어, 이제 축복을 하기로 했는데요. 어, S 마을과 H 마을 분들 네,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뭐 마을장님 리더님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조원들 다 같이 하시는 거니까요. 네, S마을 정류원 리더님, 네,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되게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S마을과 H마을, 네, 네, 혹시, 네, 그 한 줄이 다 같은 마을이니까요. 네, 네, <laughs> 눈치 보지 마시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어, 다 함께 손을 뻗으셔서 때로는 너의 앞에로 축복하시겠습니다.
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, 너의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.
네, 이게 벌칙이 아니니까 웃으시면서 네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